A little bit of light, a little bit of gold. Under pressure, you start to fold.
Some days there's no one else who loves me like you used to. Some days I'm not myself. There's no one I can turn to. All the feelings that we shared are in the past. Your relationships are never meant to last.
그러니까 수를 읽는 게 중요한 게임에서는.
그렇죠.
예.
그런데 네, 한 번 더.
고스가 다시 한번 어딜 감히 고스 help.
이번에 넙치인데 와, 고스가 이거 살았고요.
네, 고스가 버텼고요. 네, 쪼매도 옵니다.
네. 너구리가 110으로 버티고 아,
쇼메이커가
네, 찌직 찌직 도라니 하나.
다 안 죽어요. 그래도 예, 마무리하면서 그래도 이번에 정리했어요.
네, 네,
도란이 힘냈죠 이번에.
지금 쇼메이커가 딜각이 잘 안 나와서 옆구리에서 오긴 왔는데.
맞습니다.
It might take some time, but I'll be alright. I'm moving on, I'm moving on. I know times are tough, but I've had enough. I'm moving on, I'm moving on. Moving on, I'm moving on.
또 뒤에 이거
봐야 돼요. 자, 리치. 봤어요.
근데 이지가 일단은 포커스에서 벗어났고요.
잠깐 눈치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focusing은 느낌이 좀 다른데요.
뒤로 삥 돕니다. 자, 너구리 삥 돌았어요.
보죠.
너구리 위치, 너구리 위치, 너구리 위치.
이게 버틸 수는 없는데.
케넨
와, 너구리! 너구리!
죽었다가 살아나긴 하는데 이거 고립 아닌가요?
이거는 뭐 또
그거 고립이죠. 고립.
I know it's a game I'm not gonna play, but maybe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It's all just a game you think I'm gonna play, but baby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baby, baby, baby. You need to erase me, baby, baby, baby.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자, 무적 쓰면서 먹으면 그만일 것 같은데요.
밀고 들어옵니다.
아무리 봐도.
캐니언 캐니언 캐니언
와, 바로 삭제!
충격받 튕겼죠.
박제 오른이 날리죠.
그리고 밀고 들어갑니다. 아니 그냥 다 이겨.
오른이 박치기로 K를 공중에서 날려버렸어요.
네, 다 이겨. 그냥 아 이거 불도저로 밀듯이 다 밀어버렸어요.
젠지.
결국 킬.
젠지!
But maybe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It's all just a game. You think I'm gonna play, but baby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baby, baby, baby. You need to erase me, baby, baby, baby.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그리고 라스칼이 먼저 쳐놨고
벌써
뒷라인
그 다음에 여기서
칸나를 많이 닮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뭉치고 먼저 기절해놓고 그 다음에 뒤로 테디 쪽
들어갔죠?
근데 이게
캐리가 묶였어요.
그다음 한나가 뒤지고 한나가 대박으로 지르면서
타이밍이
칸나 대박!
들어가고 쓰레쉬가 앞라인 아니 이게
들어가고 안으로 들어가고
이게 열려서 다 되고
아펠리오스가 밀고 들어가면 아펠리오스가 밀고 들어가면
아니 아니 T1이 아니 T1이
BDD까지 일단 뒤쪽 탈출 못했고요.
경우가 와!
자, 미스틱 반피 굉장히 딱 납니다.
가에 그리고 에이밍이 뒤로 가서 에이밍 한번 정단다.
앞라인을 지켜주고 와!
잘 쏘긴 했는데 마무리는 안 나와요.
와! 역습이 그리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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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서 앞으로 들어가면서
그러면 에이밍 1.4 에이밍 들어가면 킬 그렇죠.
킬 앞으로 들어가면서
들었습니다 그냥.
만에 하나도 지금 많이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다이내믹스.
자, 한 명만 죽여도 되거든요.
에포 돌려놓고 충격파가 일단 지나갔고요.
한 명만 죽여도. 살짝 피해주면서 다 들어갔어요.
한 명만 잡았죠.
그러면서 계속 밀어붙이며 비욘드도 안 죽어요 지금.
전투를 끝내자는 건데 비욘드 잡았고요.
비욘드도 안 죽어요. 비욘드도 안 죽어요. 다이나믹스!
이러면 끝났네요.
와, 이거 이번에 두 번째 관문에서 이거 한번 변수 만들어 보나요? 쪽으로 샌드박스도 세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력은 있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 포키. 바루스 스펠 다 빠졌거든요.
그러면서 연계되면 연계되면 아, 페이트!
너무 갔는데 바비 빠졌고 쫓아가서 서비스 페이트!
와, 페이트가 그 다음에 또 치고 들어갔다 나오면서 와, 페블랑!
네. 와, 거리 좁혀졌습니다.
샌박.
계속 붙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와, 이거는 진짜.
4명 데스 에이스.
쉬바나는 변신 풀리면 poking 끝이지만 세나는 변신 없거든요.
네. 자, 위치 판단이 됐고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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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로 루카리 뒤에서 네, 네, 한번 피하고요.
파이카 던지면서 광역으로. 네. 그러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며 안 죽어요.
자, 계속 데프트가 데프트 죽었어요.
변신해야 돼요. 변신해야 돼요.
네, 저쪽 빠져 있습니다.
쉬바나는 변신을 해야 돼요.
변신하려고 빠져 있어요.
쉬바나는 지금 풀리모프 상태예요.
그러는 동안에 다 죽었습니다.
네.
용도 다 죽었어. 쉬바나 혼자 살아서.
원래
이었어!
들어가고 든든한 장벽.
이러면 전투까지! 아, 전투까지 다 먹고 있어요. 리엔즈까지 끌어줍니다.
야.
설해원.
안으로 들어가면서 점멸 없어요.
근데 네.
먹고 그러면서 바이퍼가 지금 제대로 타격을 입어서
자, 헤드. 네, 발포할 수 있나요? 발포할 수 있나요?
파이팅이 됐고 덱스가 터졌고 이렇게 되고 토스 페이커 카르마 쪽 카르마 쪽 토스 카르마 쪽 토스.
꽂고 앞으로 밀기 밀기 하나생명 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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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와 있을지 용은 챙겼고요.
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선택지가 많은 한화생명이
네, 자, 귀환을 막아라.
게임 끝내겠다.
아니 네, 귀환을 막아라.
끝낼 생각? 아니 이즈리얼이 가긴 갔어요.
귀환을 어디까지 막을 수 있죠? 네.
아 이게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다 쌍둥이 하나 날렸고요.
네.
해적이 돌고 있습니다.
이즈리얼이 있으면 이즈리얼이 있으면 일단 셀도 끊겼는데 네, 그냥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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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네, 네. 그래도 쌍둥이 타워 넥서스 1.4. 네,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자, 밀어내고 넥서스 1.4 제제.
와.